네. 아, 드디어 예, 예약이 날짜가 됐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는 기아자동차 사업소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 어, 한 일주일 기다렸네요. 일주일 기다려서 드디어 예약 날짜 잡혀서 왔고요. 일단은 지금 안내로 따라 들어오시죠. 촬영이 협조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 안에 전경이나 이런 건 찍을 수가 없고 좀 바닥으로 해가지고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차는, 저희 차는 지금 여기 이렇게 요건 찍어주셔도 되니까 여기 있습니다. 네, 지금 주차를 파킹을 잘 해놨고, 네, 네, 보이시죠? 이 차량 이 점 사 지디아이 세타투 엔진. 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도와드릴까요?
아, 저 이거 차 좀 소음이 좀 심해서
예, 고맙습니다.
네.
차 좀 이렇게 점검.
기아 차량이세요?
아, 예, 아니요.
네네네.
그, 여기 현대자동차 오토매트고요.
오늘이 유월 이십이일이죠? 그 요청사항을 그냥 소음, 엔진 소음이라고 쓰면 되나요?
네.
날라고.
접수되셨고요.
네.
저희 근데 지금 중간 점심시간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저희도 밥을 먹고 와야 한 시요?
한 시 이후부터 배송 가능하세요?
아, 키 놔두고 가, 갔다 올게요. 네, 여기, 여기 근처에서 밥 먹을게요. 네. 네, 네. 아, 예, 지금 여기 지금 이제 검사, 제가 잠깐 이제 점심시간 마치고 제가 와가지고, 어, 좀 어두우니까 밝은 데로? 어, 너무 시끄럽다, 좀. 소리 같이 섞이겠다. 어, 여기 좀 됐다. 검사 지금 기간이 좀 그 만료가 돼서 검사도 같이 동시에 진행을 했고요. 지금 이제 아까 답변 주시기로 하셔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일단 기다리고는 있거든요. 일단 될지 안 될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 어디 계셔? 아, 갑자기 전화가, 예. 어, 예.
고객님들, 소리가 안 나쁘시.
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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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에 있었어요. 네.
아, 일단은 저희가 그 냉간실 때 소리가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아까 열을 받았다 소리가 나서 노, 노, 동영상 좀 찍으려고 했더니 그냥 또 사라져가지고 일단 지금 열을 잠깐 식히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아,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검사가 있다고 그래서 검사소에서 먼저 검사를 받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사이에 좀 열을 좀 받은 것 같고, 저희가 잠깐 소리를 더 좀 확인하려고 했는데 또 소리가 사라졌다가 잠깐 시, 시동을 꺼놨다가 해보니까 사라져서 일단 한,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좀 열을 식혔다가 예, 냉간실 때 한번 시동 걸면서 한번 좀 확인 좀 해볼게요.
네. 음, 음, 음. 다시.
네.
아, 그, 시간이 좀 걸리겠네, 이거.
네.
어, 이게 그러니까, 그 아, 아침에 마, 말씀하신 것처럼 냉간시에 다라락, 다라락, 다라락 계속 이게 약간 그, 그, 뭐 아시겠지만 세타투 엔진이잖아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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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어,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어저께인가 엊그저께 전화했을 때 한번 이게 리콜 차량인데, 네.
네. 네. 일단은 저희가 그 소리 나는 거 동영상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리콜을 했을 때 그 소음 테스트 하는 게 있어요.
네.
그 세타 소음 테스트가 있는데, 이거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네네네. 아, 네.
소음 테스트를. 그래서 소음 테스트까지 확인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본사에 의뢰를 하거나 뭐 그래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열을 식힌 다음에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고, 소리가 진행되는 게. 그리고 고객님 차가 이 고압 펌프에 있는 태핏 소리도 너무 많이 나요.
음.
소리도 이게 막 짜라라 자질 그, 이 그냥 딱딱딱 하는 소리 외에 찌지지직 하는 소리가 많이 나는데, 이거는 고압 펌프에서 지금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네, 잠시만요.
음, 네.
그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 소리 나는데? 네. 어, 이제 소리 또 나는데?
네? 소리. 근데 지금 이 타라라락 소리가 지금 이 소리가 너무 커요.
네, 아,
이거 빼면은 그 소리는 지금 안 나는데 엔진 소리랑은 좀 틀린 소리예요, 이거는.
네.
그래서 지금 이 소리가 너무 크고 여기에서 나는 이 소음도 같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소리보다 아까는 이쪽에 나는 소리가 좀 더 컸어요.
네.
그래서 냉간실 때 좀 한번 볼 테니까.
아, 네.
네, 저희가 그러면은 전화를 드릴까요?
그러니까요. 그, 그 만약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리콜이 지금 저 전화상으로 제가 했을 때 십구만 킬로미터까지 그냥 보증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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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예.
그러면 그게 뭐 그 헤드 쪽을 해주는 거야? 아니면 그
아니, 아니요. 밑에 실린더 이제 피스톤이 있는, 예.
피스톤?
그 엔진, 예, 블록, 예.
아, 거기 블럭, 블럭, 블럭 부분?
예, 쇼트 엔진이라고 해서 상단에 피-, 헤드는 그대로, 아, 이거는 세타는 롱 엔진으로 나옵니다.
아, 쇼트. 네.
롱 엔진.
네네네. 롱.
그 엔진 전체 그냥 교환이에요.
아, 네.
헤드 포함해서 그냥 전체 다 교환하고, 뭐 흡기 매니폴드나 이런, 이런 것만 그냥 갖다 붙이는 거죠.
아, 그러면은 만약에 그 판명이 돼갖고 그렇게 해가지고 된다 그러면은 그 수리가 들어가게 되고, 근데 그게 만약에 아니다 그러면은 뭐 다른 쪽에서 뭐 솔레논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어, 어, 그리고, 그리고 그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시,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네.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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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예, 소름 나는 것도 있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저희가 점검하려면 일단은 좀 열을 식혀서 저희가 보기에는 좀 최소한 한 시간 정도는 좀 열을 식힌 다음에 점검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아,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 이제 다시 열을 맞춰서 그 소음 테스트까지 하고 그렇게 하게 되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아, 그러면 저희 맡겨놓고 저희가 그럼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 시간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어, 음, 총평입니다. 네, 이렇게 갑작스럽게 총평이 됐습니다. 자, 기아 자동차에 예, 입고를 시켰고, 어, 지금 콤프레션 쪽에 의심이 간다 말씀하셔서 일단 저희도 어, 어떻게 더 말을 할 수는 없었고 일단 왔어요. 자, 일단은 어, 이 차가 보시면은 어, 원래 엔진 오일이 이제 니, 그 게이지가 어, 노란색인데 저도 이제 딱 보니까 어, 빨간색이에요. 물론 바뀔 수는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한 번 정도는 점검하면서 교체를 하지 않았나 좀 의심이 들긴 하고요. 그 다음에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어, 뚜렷한 답을 듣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어, 여, 어, 제가 다시 한번 열어드려야겠다. 뚜렷한 답을 듣지 못했고, 어, 기아자동차에서 말의 즉슨 이겁니다. 어, 걔네들이 기아자동차에서, 네, 죄송합니다. 걔네들이 아니죠. 기아자동차에서 이게 일 년에 테스트를 하는데 꼭 이게 뭐 문제가 소리 난다고 해서 다 해주는 게 절대 아니고요. 걔네가 이제 소음, 이제 진동이나 소음 테스트를 해요. 저도 이제 그게 촬영을 할 수 없어서 전 이제 육안으로 봤는데, 어, 그 이제 태블릿 피씨 같은 데서 이제, 이제 계기판 사진, 뭐 그 다음에 엔진 진동에서 소음 테스트, 소음 테스트기가 따로 있대, 있대요. 그래서 이제, 이제 패스라고 해서, 어, 그냥 이상 없는 거, 어, 페일 하면은 이제, 어, 이 차는 수리가 들어가야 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패스 버튼이 이 차는 나왔고, 이제 제가 실제로 이게 패스 버튼을 받았던 그 내용까지는 정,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자체 그, 그 검사하시는, 그 정비하시는 그, 어, 매니저분께서 이제 이 엔진에 대한 거를 다 냉간시랑 촬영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촬영을 해놔서 이 차가 이상이 없는지 있는지를 데이터를 남겨 놓으셨고, 혹시 나중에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되면은 이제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어, 이제 차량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 검사를 다시 해가지고 그때 이상이 있으면 그때 엔진을, 이게 이제 보링이 아니라 이제 요거는 백 퍼센트 교체, 그러니까 새거 엔진을 교체하는 거래요. 네, 다시 약간 저 설명을 다시 한 번만 드리면, 그분의 말씀에 얘기했을 때 어디 부분을 말씀하셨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제네레이터랑 이쪽에 있는 요 벨트 보이시죠? 이제 제가 위험해서 손은 댈 수가 없는데, 요 벨트를 빼고, 겉벨트, 그, 그 벨트를 뺀 상태에서 엔진을 부하를, 엔진을 이제 계속 이제 작동을 시켰을 때 차가 계속해서 진동이 있다 라고 하면은 엔진 이상이 있는 게 오케이, 맞다. 하지만 만약에 이 벨트를 교체를 안 하고, 아, 벨트가 켜진 상태에서 엔진은 괜찮은데 다른 쪽에서 외부에서 소리가 난다 라고 하면은, 예, 에어컨 이 컴프레셔가 문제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 아까 말씀하셨던 게 어떤 거냐면, 요게 지금 손에 갖다 대거나 이렇게 하면은 진동이 느껴진다고 해요. 사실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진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니까 어 저는 뭐 일단은 알겠습니다라고 해서 차를 다시 갖고 왔습니다. 뭐 명확하게 지금 이거를 리콜을 해준다 이런 말씀은 전혀 없으셨고, 어 근데 이제 아직 보증기간이 남아 있으니 보증기간 내에 더 주행을 해보고 그때 이상이 생기면 들어오라는 이런 말을 했어요. <laughs> 즉 뭐냐면 제가 봤을 땐 이분도 이제 사실 뭐 나쁜 의도로 이렇게 얘기하거나 이런 게 아니고, 제 생각에는 일단은 명분이 확실히 뭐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뭐 하신 저처럼 생각하는 이 세타투 엔진을 보유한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렇게 좀 복잡하게 할 줄 몰랐어요. 그냥 저는 문제가 있으니까 당연히 수리해 주세요 라고 하면 되게 간단하게 수리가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 가지 테스트를 참 많이 거치더라고요. 기아자동차에서 했던 얘기들은 제가 자, 아, 좀 제가 너무 해서 안에서 찍을게요. 아, 너무 뜨겁다 <laughs> 이거 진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저희가 내일 이 차를 저희 이제 기아자동차 말고 저희 쪽에 업체에다가 입고를 시켜놓고 한번 테스트를 더 해보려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 너무 어두워서 보이나? 보여? 어. 아, 그, 예, 문제 차죠. 기아 진짜로 세타투. 아, 전번 것도 진짜 세타투죠. 세타투 <laughs> 엔진인데 진짜 요거는 리콜이 되는 차량이에요. 어, 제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자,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저희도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 차를 고치지 않고서는 저희도 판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와이에프 소나타 보링 맡겼죠. 자, 이 차도 수리 들어갑니다. 자, 그분들이 말했던 콤프레셔를 갈기로 했습니다. 갈아보죠, 뭐. 뭐, 갈아봐야죠. 그분들이 콤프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니 저도 그거에 대해서 뭐 반박할 수도 없고, 제가 뭐 메카닉을 알거나 뭐, 뭐 엔지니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지만, 어쨌든 그 말씀에 의거해서 콤프가 문제라고 하니까 콤프로 갈아볼게요. 갈아보고 그래도 소리가 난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그분들이 잘못 본 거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가까이서 와서 보시면 어, 지금 콤프레셔 같은 경우에 자동으로 잘 들어가고, 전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보이나 모르겠다. 보여? 이 안쪽에 꼭 이게 이제 제네레이터하고 콤프레셔가 있는데, 그 지금 이제 요 콤프를 저희가 갈아보고, 그 다음에 콤프레션이 뭐 이상이 없고 그러면은 이분들이 요, 요 벨트를 빼가지고 뭐 다시 테스트를 해본다고 했는데, 제가 요거를 그대로 실험 영상으로 해, 아, 실험이 아니지, 이걸 수리 영상을 찍어가지고 뭐 그분들이 뭐라 하면은 이걸 보여주고 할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아, 왜 자기네도 안 고치고 다른 데서 고쳤냐, 아, 물론 단가적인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저희 업체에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엔진이 이제 조금 약간 식어 있는 상태인데 냉간실에서 이 안에 타보셔가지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 들리나?
네, 에어컨 끄고요. 에어컨에서 뭐 또 그것 때문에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에어컨 끄고. 자, 여기서 소리가 안 나는데 이제 여기서 파킹에서가 아니라 드라이브에서 소 났을 때 소리가 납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 나나. 나죠? 심하게 많이 나지. 근데 이게 이거 한번 여기 비춰줘봐. 여기 비춰주면 또 안 나지.
응.
근데 이게 중립은 안 나. 중립은 안 나고 후진하면 또 후진 또 나.
어, 난다. 엄청.
나지, 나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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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음, 나죠? 자, 요 소리의 근본적인 원인이 컴프레셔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저희는 네, 요거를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방금 에어컨도 안 켰는데 나네요.
에어컨 안 켰어. 이거 봤지? 아, 에어컨 안 켰어. 에어컨 안 켠 상태에서 손, 어, 콤프가 문제라고 하는데, 네, 어, 지금 운행을 해서 정비소에 왔습니다.
근데 콤프 문제라고.
네, 부품은 에어 컴프레션, 에어가 맞나? 아, 에어 컴프레션, 네, 그 주문했고요. 어, 그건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예. 네, 콤프, 아, 요, 요, 요 콤프죠?
네.
네. 어, 요거는 찍어도 되죠?
이거 시킨 거예요.
이거 상관없죠?
네, 찍으셔도 돼요.
예, 예, 저희 자료. 요게 지금 콤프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제 주문을 한 거고, 요거 차, 작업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작업 시간은 지금 가스 주입까지 해서 한 사십 분?
네. 네.
한 시간 넉넉 잡고.
사십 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부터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문을 다 해놨고, 이제 기사님이 또 이렇게 더운 여름에 잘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사올게요. <laughs> 네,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제 다 끝나면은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지금 그, 어, 이제 마지막 이제 총평인데, 어, 차는 저희가 이제, 어, 다 갔다 왔죠. 기아 자동차도 갔다 오고, 이제 종합검사도 다 완료했고, 그 다음에 정비소에까지 다 갔다 왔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어, 컴프 문제가 많습니다. 컴프레셔 문제가 맞아서 그 부분이 저희가 교체 작업을 했더니 소리가 현저히 줄어요. 제가 한 삼 일 정도 테스트 해봤는데 전혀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한번 가까이, 여기 사장님 여기 쪽에서 보시면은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가지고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아, 먼저 이쪽 잠깐만. 지금 이제 이게 지금 현재 냉, 냉간시인데, 예, 온도 게이지가 보시면은 온도 게이지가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실내에서 소리가 안 나죠. 소리가 안 납니다. 그리고 바깥에 그 전번에는 그 뭐 따라라라 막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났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안쪽에 한번 소리 들어보시면 이게 뭐 간헐적으로도 소리가 안 납니다. 저 밑에 이제 펌프를 교체했었는데, 그러니까 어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기아자동차 사업소 사장님, 그 기사님, 엔지니어분의 말씀이 맞았고, 어 이제 펌프를 교체하니까 그 이제 정확하게 소리가 안 나게 되었네요. 혹시 이것 때문에 엔진 쪽에 문제 있어서 물론 방문하시는 것도 되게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리고요. 안 갔으면 제가 이 컴프 문제인지 몰랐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이게 무조건 소리 난다고 해서 엔진 소음이 아니라는 것을 좀 소비자분들, 구독자님들이 알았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케이 파이브 세타투 엔진에 대한 어, 문제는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이 차는 이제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탁송으로 <laughs> 이제 갑니다. 이제 하자마자 바로 판매됐습니다. 어쨌든 영상에 막 이렇게 올리자마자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반응해 주시고 피드백 해주시는 많은 소비자분들과 구독자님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네, 더 열심히 하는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